사립에선 스펙 말고 진짜 중요한 게 또 있는데.
뭡니까 그게?
이 학교 분위기에 잘 비벼드는 사람인가 아닌가. 사립에서 기존 기간제를 선호하는 것도 다 그런 이유야. 신입 하나 잘못 뽑으면 학교 분위기 망칠 수도 있으니까. 사회에선 말이야. 일단 날뛰고 보는 신입을 보면 이런 생각을 해. 아, 쟤 참 성가시다.
그건
앞으로도 계속 쭉 저렇겠구나.
사정이 있었습니다.
다른 방법을 찾았어야지. 이깟 일로 목줄 내놓을 거야? 인터넷에 이상한 소문 흘리는 그 사람도 말이야. 인내심 부족인 거지.
티빙.